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용인새댁입니다. 남편이 며칠 전부터 카레 먹고 싶다고 해서 오늘은 맛있는 카레 만들어 볼게요. 혼자서 장 봤어요. 오늘 가지가 싸서 가지, 당근, 버섯, 감자, 옥수수, 카레, 다짐육, 그리고 양파. 열심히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짜잔! 양파가 살짝 갈색이 찔 때까지 열심히 볶아볼게요. 네.
어느 정도 넣는지 모르는데? 이 정도?
제법 카레 같은 비주얼이 완성되었어요. 우후, 맛있겠다. 고기가 남았어요. 조금 남겼어요. 나중에 김치볶음밥 할 때 넣어서 먹으려고요. 김치볶음밥도 먹고 싶다고 했거든요. 허니! 다 해줄게! <laughs> 마녀의 스프다. 졸이고 그 다음에 졸이면 감자랑 당근이 있겠죠. 다 익으면 먹겠습니다. 자, 뒷정리를 해야 되겠죠?
조금만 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료를 적당히 사용하는 것도 굉장한 큰 스킬이네요. 카레 그릇. 그럼 남편 올 때 다시 만나요. 남편 밥 먹어! 남편 밥 먹어! 자기야 밥 먹어! 우리 아빠 마중 나갈까? 마중 나갈까? 가자! 아니야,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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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왜 엘리베이터에서 그렇게 다리를 쭉 펴고 있는 거야? 안 된다. 아빠, 꼬미 아빠, 꼬미 아빠, 꼬미 아빠, 꼬미 아빠.
아니, 잘 몰라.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아빠랑 가면 되지. 아이고, 꼬미. 아이고, 잘 있었어, 꼬미? 으짜. 꼬미, 잘 있었어? 그래. <laughs>
여기 리드줄이야.
꼬미 잘 있었어? 아이고, 자.
아주 아주 그냥 사랑이 넘치는구만.
<laughs> 꼬미, 엄마랑 잘 있었어? 따뜻한 아메리카노.
와, 여보 최고.
오늘 카페 먹었어?
아니, 못 먹었디.
그래서 갖고 왔어.
Thank you. 과연 맛있을까요? 완성!
먹어보도록 할까요?
응?
여보 밥 먹어.
네. 와, 진짜 맛있겠는데?
카레.
오, 내 집에서 지금 본 비주얼 중에 카레, 뭐지?
뭐지?
카레 중에 제일 맛있어 보여. 먹어볼게요.
네, 저도 한번 먹어봅니다.
음!
음?
진짜 맛있는데? 원래 카레에 근데 옥수수 콩이 들어갔나?
그냥 넣어봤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음.
밥 더 있어?
음.
이모 저도 한국사 추가요.
감사합니다. 됐어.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죠?
진짜 맛있어.
내가 해준 음식 중에 몇 위에더라? 몇 위에요?
3등 안에 들어.
와, 요즘에 계속 갱신하고 있는 것 같아.
할 때마다 그런 것 같아. 카레 맛 별로면 이거랑 먹으려고 했는데 손도 안 댄다.
<laughs> 그런 계산이 다 있었군.
양념이니까 이제 밥이 잘 넘어가거든.
맛 없는 걸 대비하긴 했네요.
아, 그럼 맛있게 먹어야지, 밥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laughs>